안녕하세요, 돌미나리티비입니다. 저도 아스날 연대기가 런칭이 되어서 잠깐 플레이를 좀 해봤습니다, 어제. 근데 어제 넷마블 런처가 임시점검을 하는 바람에 저는 좀 뒤늦게 시작을 했거든요. 뒤늦게 시작한 만큼 이것저것 열심히 좀 알아보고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현재 비엠 때문에 넷마블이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어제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이것저것 시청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초반부터 너무 많은 비엠들이 나왔다. 운영사의 유저들을 태하는 태도가 진짜 호구 보듯이 초반에 좀 많이 빨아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저도 실망을 좀 많이 했는데, 그것과는 별개로 그래도 게임을 계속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초반 공략 팁을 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일단 몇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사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메인 미션 캐가 막힌 다음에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건데, 일단 필드 사냥만으로는 경험치가 안 오릅니다. 거의 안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퀘스트들을 좀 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밤에 주무실 때는 뭐 오프라인 모드나 아니면 사냥터에 던져놓는 경우가 있을 텐데, 사냥터에 던져놓는 경우에는 물약을 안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보다 전투력이 좀 낮은 곳에서 돌리실 거예요. 자, 그럴 때는 지금 보시면 정신력 자연 회복량이 초반에는 많이 딸리기 때문에 스킬 쿨을 다 못 돌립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셋을 둬가지고 스킬 이 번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 다음에 정말 필요한 스킬들, 데미지 위주의 스킬들만 넣어서 사냥을 하게 되면 정신력 자연 회복량이랑 얼추 비슷하게 맞춰서 이 스킬들만 다 쓸 수 있게끔 쿨마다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스킬을 다 때려 넣어 놓고 쿨이 돌았지만 정신력 때문에 사용을 못하는, 평타만 치는, 그거보다는 이게 더 훨씬 낫습니다. 네, 여기 스킬 안에 들어가 보면 여기 프리셋 일 번이고요. 프리셋 이 번에 지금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메인 퀘스트나 뭐 다른 퀘스트들을 밀 때는 중간중간 이동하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정신력을 회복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하지만 밤새 자살을 돌리는 곳에서는 정신력 회복할 틈이 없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세팅을 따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이 아스달 연대기는 특이하게 뭐 퀘스트면 퀘스트, 뭐 임무면 임무 이렇게 통괄해서 지칭하는 게 아니라 퀘스트가 따로 있고 임무가 따로 있습니다. 네, 그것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연맹 퀘스트랑 세력 퀘스트는 모조리 받아 놓으면 위에서부터 알아서 이동하면서 퀘스트를 완료를 합니다. 그리고 중복되는 것들도 있고요. 네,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 색깔들로 표시가 되는데 이 노란색이 메인 퀘스트고요. 지금 보라 색깔이 네, 세력 임무입니다. 이 세력 임무는 매일 여섯 시에 초기화가 되고 매일매일 여섯 개씩 할 수가 있습니다. 세력 임무에서는 강화석이랑 세력 주화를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파란색은 모험의 서가 되겠습니다. 어, 지역 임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완료를 하게 되면 고급 장신구나 강화석이나 수련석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는 스킬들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 수련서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강화석은 드랍한 무기들을 강화를 해서 장판을 깔아야 됩니다. 여기 필경관 들어가 보시면 네, 여기 장비에 제 강화를 해서 이 능력치를 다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강화석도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모험에서 지역 임무도 꼭 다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역 완료 시 의상 도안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모험에서 들어가 보시면 일단 저는 첫 번째 인연의 땅은 다 끝났는데 이 지역을 끝낼 때마다 의상 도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은 지금 일반 의상이고요. 아스 농경지부터는 고급 의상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초반에는 메인 퀘스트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메인 퀘스트가 역사에서 일 막 진행을 할 때 메인 퀘스트가 좀 어려워집니다. 어, 이때 레벨이 이십구, 삼십 정도가 될 거예요. 일단 저는 이때까지 과금을 사천사백 원짜리 네, 그거 하나만 했고 앞으로도 과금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보다 지금 레벨이 조금 낮긴 해요. 그래서 이 이후에는 수동으로 메인 퀘스트를 좀 진행을 해 주시거나 아니면 기타 퀘스트들을 진행을 해서 레벨업을 하고 뭐 스킬을 강화를 하거나 아니면 고급 장신구를 얻어서 전투력을 좀 올려야 됩니다. 그 뒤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메인 퀘스트만 밀다가 안 했던 이 보라색, 파란색, 그리고 초록색 임무 같은 것들은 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퀘스트에는 아까 이 직업 퀘스트가 따로 있다고 했는데 이거 완료를 할 때마다 여기 보시면 스킬을 줍니다. 이 스킬을 얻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직업 퀘스트도 떠 있다면 진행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벌써부터 어렵죠? 또 이제 메인 퀘스트가 밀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과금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퀘스트를 통해서 레벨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딴 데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역사의 서라는 게 있는데요. 네, 아까 메인 퀘스트를 밀다 보면 서막이 끝나고 이제 일 막이 진행이 될 때 좀 어려우실 겁니다. 그리고 역사에서 일 막을 보시면 여기 인연의 땅, 뭐 아스 농경지, 추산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사냥을 할 때마다 이 포인트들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이 포인트들에 따라서 이 개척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쌓이게 됩니다. 이때 이제 공격력이나 방어력, 명중, 경험치 획득량이 올라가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보라색으로 표시된 세력 임무, 초록색으로 표시된 연맹 임무. 연맹 임무는 이제 매주 월요일 여섯 시에 초기화가 됩니다. 총 열여섯 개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저는 일단은 요거는 다 했습니다. 다 했을 때 뭐 강화석이라든지 경험치 이런 것들 다 주니까 꼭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을에 가보시면 상인들이 있는데 스킬 상인한테서 스킬 북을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투사는 구만 원짜리 무쌍만 일단 우선적으로 구매를 했고요. 초반에는 이제 은화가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요것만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일반 몬스터 대상 피해율 일 퍼센트 요거부터 했습니다. 그리고 오십사만 원짜리 스킬들이 있는데 그거는 생각보다 많은 스탯을 올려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은화를 모아서 가는 쪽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을의 장비 상인한테 가보시면 장비를 주간 두 개씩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템인데 그거는 네, 여기 필경관을 통해서 또 spec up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획득을 못 하셨다면 마을의 장비 상인한테서 은화로 구매를 해서 강화를 해서 이런 것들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구매 아이템인데요. 이 상점에 들어가 보시면 은화, 여기에 소환권들이 있습니다. 레벨에 따라서 구매 가능한 것도 있고 제한된 것도 있고, 보시면 일반, 고급 이런 것들은 꼭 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으로 넘어가시면 이 무기강화석 같은 것도 매일매일 사주셔야 됩니다. 방어강화석도 사주시고, 최상급 강화석 상자는 나중에 은화가 좀 여유가 된다면 이것도 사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확률적으로 강화 확률이 이 단계 오르는 빛나는 강화석까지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은화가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뒤에 사줄게요. 그리고 재련석이랑 세공석은 주간 구매이기 때문에 이것들도 미리 구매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은 과금을 많이 안 해서 거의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투력이 좀 빨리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 파티 던전을 돌아서 이 파텐들을 사는 것까지 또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또 그때까지 도움될 만한 영상들 제작을 해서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볼바이.